안녕하세요. 탄탄잉글리시의 원장 김성탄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굉장히 특별한 영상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 소녀가 연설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United Nations, 유엔입니다. 유엔. 유엔에서 연설을 한 스웨덴 출신의 그레타 툰베리라는 여학생입니다. 이천삼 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중삼, 고일 정도 되는 여학생인데 이 친구가 환경운동가입니다. 환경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생각할 수 있게끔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친구의 영상을 가져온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요, 우리 친구들이 영어를 이 친구처럼, 이 툰베리처럼 자신의 생각을 전달할 수 있는 목적으로서 영어를 배웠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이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두 번째는 어, 비록 내가 지금 한국에서만 살고 있지만 세계 다른 곳에서 살고 있는 나와 비슷한 또래의 뭐 친구일 수도 있고 뭐 언니 누나, 누나일 수도 있겠지만, 그죠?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야, 이런 아이도 있구나. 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살아갈 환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같이 보시면서 어, 코로나 때문에 학교 못 가고 집에서 대화할 시간이 많잖아요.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하신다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살펴보고요. 어, 내용이랑 뜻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막이 나올 테지만 제가 다 풀어드릴게요. 갑니다.
This is all wrong.
처음부터 굉장히 세게 시작합니다. This is all wrong. 이건 모두 잘못됐어요. 완전히 잘못됐어요. 자, 이제 앞에 좀 잘린 부분이 있는데 연설의 제목이 뭐라 그랬냐면요. We'll be watching you. 우리가 당신들을 지켜보겠어요. 이 말이었거든요. 즉, 우리 어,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어른들 당신들을 지켜보겠다. 제대로 행동해. 약간 이런 경고성 메시지로 가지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볼게요. 계속.
I shouldn't be up here.
I shouldn't be up here. 나 shouldn't 뭐뭐 하면 안 돼. Up here. 여기 올라와 있으면 안 됩니다. 학생이잖아요, 지금.
I should be back in school on the other side of the ocean.
자, 발음이 보시면은 영국식으로서 굉장히 어, 딱딱해 들리지만 정통 영국식의 영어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유럽 쪽은 다 영국식 영어예요. I should be back in school. 나 학교로 돌아가야 돼요. On the other side of the ocean. 그죠? 저 그 바다 건너편에 있는, 그죠? 다른 편에 있는.
Yet you all come to us young people for hope.
자, 그런데 당신들, 그죠? 이 친구 지금 말한 거 보면 굉장히 분노에 차 있고 슬픔에 차 있어요. 저도 이 영상을 처음 볼 때 지금 여러 번 보는 건데 처음 볼 땐 정말 울컥하고요. 아, 좀 찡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좀 그런 것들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자, you all come to us. 당신 모두들이 지금 우리한테 와서, 어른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누군데요? Young people, 젊은 사람들한테. 그죠? 와서 뭐 때문에 왔다고? For hope. 희망을 위해서 우리한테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그런 말인 거죠.
How dare you?
어떻게 감히 그럴 수가 있니? How dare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요. 감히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How dare you do so, you say so 뭐 이 정도가 뒤에 생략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You have stolen my dreams and my childhood with your empty words.
아, 정말 그죠? 지금 봐도 계속 좀 찡하네요. 자, you have stolen my dreams. You는요, 당신들 어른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죠? 어떤 환경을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나타내는 거겠죠. You have stolen, 훔쳤어. My dreams, 내 꿈을. In my childhood, 내 어릴 적에 있었던 내 꿈들을. With your empty words, 당신의 비어있는 그 말들로 말이야.
And yet, I'm one of the lucky ones.
근데도 말이야, I am one of the lucky ones. 나는 한 명이야. 뭐 중에? 운 좋은 사람 중에 한 명이야.
People are suffering. People are dying.
왜 운 좋은 사람이냐면요, 그래도 난 살아있으니까. People are suffering. 사람들은 고통받고 있습니다. People are dying. 사람들이 심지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Entire ecosystems are collapsing.
Entire ecosystems. 전체의 생태계가 collapse, 붕괴하다거든요. 어, 무너지고 있습니다.
We are in the beginning of a mass extinction.
아, 굉장히 그죠? 과격한 표현인데 사실이에요. We are, 우리는 있죠. 어디에 있습니까? In the beginning. 그죠? 시작에 있다라는 거죠. 뭐의 시작입니까? Of a mass extinction. Mass는 대규모, 거대한, extinction, 멸종입니다. 우리는 그 거대한 멸종의 시작에 서 있습니다.
And all you can talk about is money and fairy tales of eternal economic growth.
자, 근데 그런 상황인데 and all you can talk about 까지가 좋아요. 모든 것이죠. 어떤 모든 것? You can talk about. 네가 말하는 모든 것은 money, 돈이고 fairy tales, 어떤 그 우화들, 동화입니다. 동화. 그죠? 뭐의 동화입니까? Of eternal economic growth. 영원한 경제적인 성장과 같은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 그리고 돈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있니? 라는 뜻인 거죠.
How dare you?
어떻게 감히 네가 그럴 수 있니?
For more than thirty years, the
자, for more than thirty years, 그죠? 삼십 년 이상 동안
science has been crystal clear.
과학은요, 어, the science, 과학이 has been 뭐였다라는 거죠. 뭐였어요? Crystal clear, 아주 수정처럼 맑았다, 아주 분명히 명백했다 이 말인 거죠. 그죠? 분명히 뭐 말해주고 있다 이런 느낌인 거죠.
How dare you continue to look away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how dare, 어떻게 네가 감히 you continue, 너는 계속해서 look away. Look은 보다고요. away는 멀리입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빤히 지구가 죽어가고 있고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어떻게 감히 당신은 계속해서 look away, 멀리 그렇게 볼 수만 있냐, 외면할 수 있냐 이 말인 거죠. 그것을 보지 않고.
and come here saying that you're doing enough when the politics and solutions needed are still nowhere in sight?
자, 그리고 그렇게 그죠? 간과하면서 보지 않으면서 come here, 여기 와서 saying 말하는 거죠. 뭐라고 말합니까? That 이하의 사실을. You're doing enough. 네가 충분히 하고 있다고. 그죠? 뭐 어떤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when은 뭐뭐 할 때, 그죠? 뭐뭐 한 상황인 거죠. 정치와 politics and solutions 어떤 해결책들이죠. 어? 그죠? 어, 필요로 되어지는 정치와 어떤 그런 해결책들이 여전히 nowhere in sight. 눈에 보이는 곳에 어디에도 nowhere 없다라는 거죠. 됐나요?
You say you hear us and that you understand the urgency.
자, 당신은 얘기합니다. You hear us. 우리 말을 듣는다고. And that 그리고 that 이하의 사실을 또 말하는 거죠. You understand the urgency. 네가 understand 이해한다고 urgency. 어떤 어, 어, 저, 응급함, 위급함, 그죠? 긴박함인 거죠.
But no matter how sad and angry I am, I do not want to believe that.
자, 하지만 no matter how 아무리 아무리 뭐뭐 한다 할지라도 이런 뜻이에요. No matter how sad and angry I am, 내가 아무리 슬프고 화가 난다 할지라도 I do not want to believe that. 나는 그 말을 어떻게 해요? 믿고 싶지 않아요. 앞에서 말했던 난 충분히 하고 있어 뭐 이렇게 이랬던 어, 잘하고 있다라고 했던 말들을 말이죠.
Because if you really understood the situation and still kept on failing to act, then you would be evil, and that I refuse to believe.
자, 아유 찔리네요 진짜 저도 어른으로서. 자, 왜냐하면은 믿지 않겠다고 했죠. 왜냐하면 네가 정말로 이해했고 stood니까 이해했고 상황을 the situation and 이해하고 여전히 still 여전히 keep on ing 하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전히 계속 뭐 한 거예요? 그렇게 행동을 했다면, 그죠? 어, 그런 식으로 행동했다면 이 말인 거죠. 그죠? 어, then you would be evil. 그렇다면 너는 뭐예요? 그죠? 어, evil 아주 나쁜 거고, 그죠? 그래서 I refuse to believe. 나는 그것을 믿기를 거절한다는 거죠. 그죠?
음. 아, 죄송합니다. 이 앞부분에서 제가 해석을 조금 잘못 드렸네요.
Refuse to
자, keep on failing, 그러니까 계속해서 실패하는 거죠. Fail to act니까 행동하는 것을 실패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네가 어 뭐예요? 이 상황을 네가 진짜로 이해했고 그런데도 여전히 계속 행동하는 데 있어서 실패만 했다면, 그죠? 너는 정말 나쁜 것이고 나는 믿기를 거부한다 이 말인 거예요.
believe. The popular idea of cutting our emissions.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실질적인 수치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 보여주고 있으면서 좀 과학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쭉 좀 넘어가서 어, 뒷부분에 조금 더 이제 마무리하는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 정도 네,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부터 볼게요.
You are failing us. But the young people are starting to understand your betrayal.
자, you are failing us. 당신들은 우리를 실패시키고 있는 거야. 속이고 있는 거야. 이런 느낌이죠. But, 하지만 young people are starting to understand your betrayal. 그죠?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그죠? 뭐 하기 시작했어요? 너의 betrayal, 배신을 understand, 이해하기, 어, 어, 그죠? 알기 시작했다 이 말인 거죠.
The eyes of all future generations are upon you.
자, the eyes of all future generations. The eyes, 눈이죠. 어떤 눈입니까? 모든 미래 세대의 all future generations, 모든 뭐요? 미래 세대들의 눈이 are upon you. 네 위에 있다. 즉 너를 보고 있다 이 말인 거죠.
And if you choose to fail us, I say we will never forgive you.
아, 정말 그죠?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And if you choose to fail us, 당신이 뭐예요? 선택하는 거죠. 뭐 하기를? To fail us. 우리를 그죠? 계속 뭡니까? 어, 실패시키는 거죠. 우리를 속이는 거죠. 계속 그렇게 한다 하기를 선택한다면 I say, 나는 말하겠어요. We will never forgive you. 우리는 결코 당신들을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We will not let you get away with this.
자, we will not let you. 우리는 허락하지 않을 거야, 너희들을. 뭐 하도록? Get away with this. 자, get away with는 with 뒤에 나오는 거를 그죠? 가지고 계속 그냥 그렇게 해 나가는 겁니다. 도망쳐 나가는 거, 빠져나가는 약간 그런 뉘앙스예요. 그래서 우리는 네가 그냥 이 일을 계속해서 그냥 그렇게 들고 빠져나가도록, 그죠? 그냥 그렇게 걸리지 않고 넘어가도록 이런 뉘앙스입니다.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Right here, right now is where we draw the line.
자, right here, 바로 여기. Right now, 바로 지금이 is, in, where, 어떤 장소야. 어떤 장소. We draw the line. 우리가 선을 그어야만 하는 장소야. 즉, 우리가 지금 여기서 멈춰야만 되는, 그죠? 여기서는 이제 결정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런 뉘앙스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선을 그어야만 하는 바로 장소가 지금이고 바로 여기야.
The world is waking up, and change is coming whether you like it or not.
자, the world is waking up. 세상은 깨어나고 있고 나같이 어린애들도 이제 이것을 뭐예요? 다 인지하고 바라보고 있다. 이런 말인 거죠. And change is coming. 그죠? 변화가 오고 있어. Whether 뭐뭐이든 아니든, whether you like it or not. 당신이 그걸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지 간에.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자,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네, 영어 공부뿐만이 아니라 어떤 환경에 대해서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있고 자신의 어떤 삶을 바치고 있는 한, 그죠? 그레타 툰베리라는 아이의 영상을 봤습니다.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